화력발전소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는 환경오염의 주범으로 여겨져 왔죠. 이 이산화탄소를 분리해 모을 수 있는 설비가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됐습니다. 이산화탄소 감축은 물론이고 이산화탄소를 자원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. 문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.
하동 화력발전소의 문을 연 10메가와트급 건식 이산화탄소 포집시설입니다. 세계 최초로 화력발전소에 적용된 이 설비는 연소 가스 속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80% 이상 분리해 모을 수 있습니다. 포집하는 이산화탄소의 양은 단일 시설로는 세계 최대 규모인 연간 7만 톤 정도로 환경오염을 유발하는 이산화탄소가 그만큼 획기적으로 줄어드는 겁니다. 특히 기존 습식시설에 비해 설비 구축과 운영 비용이 저렴하고 폐수가 발생하지 않는 장점도 있습니다.
산업체에서도 화석연료를 안정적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경제 산업 발전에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
포집된 이산화탄소는 인근 비닐하우스에 공급해 식물 성장을 촉진하거나 신재생에너지를 만드는 데 사용합니다.
CO2를 집어넣으면 일반적으로 4배의 속도로 미세조류가 증식이 가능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미세조류를 빠른 속도로 증식을 시켜서 그걸 가지고 화장품을 만든다든지 또 의약품을 만든다든지.
정부는 이산화탄소 포집 저장 기술을 상용화하기 위해 오는 2019년까지 2조 3천억 원을 투자하고 300메가와트급의 시설을 추가로 건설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.